잘 잤어? 동그리. 밥 먹자, 동그리야. 일단 저기부터 닦고. 비가 엄청 왔었네, 그치? 음, 구리야? <laughs> 밥, 밥이 왜 안 나오나 하는 거야? 이거 닦아야지 주지. 물 묻었어. 가자, 가자, 가자. 오늘은 여기다만 먹어, 비가 오니까. 아이고, 무는이도 왔어. 아이고, 나니야. 너 대체 어디 있었길래 잔뜩 젖었니? 뭐, 머리가 아주 그냥 폭탄이 됐구나. 아이고, 이뻐라. 응? 음. 알았죠, 알았죠. 감고도 와서 밥 먹어. 아이고, 나니야. 엄청 젖었네. 대체 뭐라고 왔길래. 음, 이렇게 젖었어.